현재 시각 수영 등록하려고 일어났습니다. 저희 수영장이 공사하는 바람에 거의 한 10월부터 쉬었거든요. 제가 5달을 내리 쉬었잖아요. 근데 지금 반을 고민 중이란 말이에요. 근데 이게 등록을 한다고 되는 게 아니라 추첨이에요. 제가 원래 고급반인데 5달 쉰 몸뚱아리로 못 갈 것 같은 거예요. 하나 낮춰서 상급반 등록을 할 겁니다. 어차피 추첨이어서 이렇게까지 수케팅할 필요는 없지만 그냥 뭔가 일찍 하면 뽑아줄 것 같아서. <laughs> 3, 2, 1, 땡. 했다. 결과가 일주일 뒤에 나오거든요. 일주일 뒤 저는 보고 있을지. 여러분, 제가 마라탕을 시켰습니다. 헤헤헤.
그럼 제가 뭉디 맘에 탕탕 후루후루.
왜 이렇게 숙주가 조금이야? 너 푸주. 푸주. 푸주 2배 <coughs> 안 했나? 맛있겠쥬? 여기가 구월동에 있는 마라민족이거든요. 저 요즘엔 여기 거 마라탕에 좀 빠져있어요. 저는 3단계 시켰습니다. 주말인데 그냥 뭔가 무기력한 거예요. 약간 이렇게 가끔씩 무기력해요. 약간 노잼 시기처럼. 어제 하루 종일 축 처져 있다가 오늘은 그렇게 보내고 싶지 않아서 마라탕을 시켰습니다. 이걸로 달래주면 돼요. 그러면 다시 또 괜찮아져. 진짜 많다. 뽀바로.
족발 쿵쿵. 오늘은 애기 레슨 있는 날입니다. 지금은 6살 수업 가거든요. 6살은 귀여워. 늦었다 늦었다. 수업 하나 끝냈고 그 다음 수업을 가야 되는데 이게 레슨이 다 그 원하는 시간이 거의 비슷하거든요. 학교 끝나고 오는 시간 약간 이렇게 해서 3, 4시, 4, 5시 약간 요 시간대를 다 원한단 말이에요. 오늘은 좀 레슨이 빠듯하게 잡혀있어요. 다음 애기 레슨까지 한 20분 정도 걸리거든요. 그래서 좀 타이트해요. 위험해. 왜 저래. 저거는 차가 잘못했어. 찾아라 비밀의 열쇠 미로같이 얽힌 모험들. 등근등근등근. Let's go, let's go.
비밀번호를 누르세요. 문이 열렸습니다.
Shadow, shadow, shadow. 오늘이 수영 발표 날이거든요. 그래서 약간 마음을 비워두고 있긴 한데 차라리 고급반이면 좀 경쟁률이 덜 할 것 같긴 한데 연락 올까? 짱 좀. 아, 제발 연락 왔으면 좋겠다. 축하해줘 빨리. 축하합니다. 박수. 엄마 축하해줘 빨리. 수영을 할 수 있게 되어서요. 애기들이랑 이제 수업하고 있는데 갑자기 문자가 온 거예요. 이거 봐요, 당첨이에요. 너무 행복해요. 같은 반에 어떤 수친 언니들이 있거든요. 단톡에서 오랜만에 연락을 했는데 저만 돼가지고 언니들이랑 같이 할 순 없지만 나는 할 수 있게 되었다. <laughs> 어쨌든 진짜 일단 할 수 있다는 것 자체가 너무 행복한 거예요. 전 진짜 수친놈인 것 같아요. 수영이 너무 좋아.
하이용. 누가 이렇게 짭짭대? 저희 고양이가 자고 있어요. 가나스윔. 수영인들의 에이블리 같은 곳이거든요. 올해 수영을 또 열심히 하자는 뜻에서 장비를 또 샀습니다. 이건 정말 저의 위시였는데 가격이 점점 오르는 거예요. 좀 늦게 사면 더 오르겠다 해가지고 얼른 샀어요. 수경입니다. 스피도 하엘 하이퍼 엘리트 아시안핏입니다. 이게 아시아인 눈에 맞게 이렇게 두상에 맞게 나왔다고 하더라고요.
예전에 저희 수영 선생님도 이거 썼던 것 같고 수영 선수들도 실제로 이걸 쓴단 말이에요.
그래서 완전 멋쟁이 수경을 샀다. 코걸이가 이렇게 와요. 이게 스몰, 라지, 지금 끼워진 게 미디움. 미디움이면 되지 않을까? 이게 하엘이에요. 되게 생각보다 이렇게 보시면 여기가 엄청 얇고 엄청 이렇게 납작하게 잘 붙게 생겼다. 줄자 느낌이 있습니다. 굉장히 촥 얼굴에 촥 붙어요. 왜 이렇게 웃기게 생겼지? 여기까지 시야가 보여요. 오, 이게 옆에까지 시야가 확보가 되네요. 촥! 눈에 달라붙는 느낌이 좋네. 조짱이네. 그래서 약간 시야는 이 정도 어두워집니다. 보이세요? 이 정도? 물이 캄캄해지는 걸 좀 무서워하거든요. 순간 뭔가 공포가 느껴진달까? 원래 쓰고 있는 안경 미즈노 엑셀아이 나쁜 눈도 조금 밝은 걸 쓰고 있어요. 일부러 물 색깔이 탁하게 바뀌는 게 좀 무섭다. 근데 이 정도는 감수하겠다. 이거 진짜 벗겨질 일 없겠다. 그리고 오랜만에 물옷도 하나 샀습니다. 솔리드 레이서백이고요. 심플 body 등이 파져 있고 이렇게 이게 수영을 하면 아시겠지만 갈수록 물옷이 화려해지거든요. 근데 왜 블랙을 샀냐면 초심으로 돌아가자는 아니고 그냥 뭔가 이렇게 가끔 블랙이 땡길 때가 있어요. 그리고 이렇게 어깨끈 얇은 검은색 입으면 약간 시크해 보여가지고 그래서 검정을 샀습니다. 귀엽죠? 이거는 제가 원래 입는 사이즈인 32 사이즈를 샀습니다. 왜냐면 저는 또 물범 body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근데 나이키 수영복은 옷 안에 택이 너무 한 바가지야. 제 수치는
이렇게 택 자르다가 수영복 잘라가지고 <laughs> 나이키 거기다가 수선 맡겼거든요.
이거 자를 때 조심하셔라. 최대한 바짝만 자르면 돼요. 됐어. 요 정도 남긴 하는데 입으면 몰라. 얼른 수영하고 싶다.
다음 정류장은
근데 원영이는 관리를
안녕하세요. <laughs> 자유수영 갔잖아요. 근데 후기를 안 남긴 거예요. 이유가 뭐냐면 수영장 도착한 장면을 딱 찍었는데 갑자기 뒤에서 누가 언니! 이러는 거예요. 그래서 보니까 수영 같이 다니던 같은 반 동생이 알아보고 아는 척을 한 거예요. 그 동생이 저희 수영장에 문 닫아서 그 수영장을 다니고 있었던 거예요. 그래가지고 같이 오랜만에 만나서 자유수영 같이 돌았어요. 그러느라고 막 이렇게 뭔가를 못 찍은 것 같아요. 짜잔! 전원님이 젤리 먹었고요. 막간을 이용하여 젤리 리뷰를 해보겠습니다. <laughs> 저는 이미 5봉째 먹고 있어요. 이게 안 좋은 게 막 랜덤으로 들어가 있어서 없는 맛도 꽤 있다는 거. 이렇게 개수 맞춰서 딱 둘, 둘, 둘 이렇게 넣어주면 얼마나 좋을까. 딴! 블루베리 맛.
시큼한 블루베리. 오늘 간 수영장이 공사를 하고 다시 오픈한 지 얼마 안 됐거든요. 2월에 오픈한 걸로 알고 있는데 그래서 그런지 물이 진짜 깨끗했어요. 파래. 제가 저희 수영장이 50m 풀인데 그 수영장이 25m 풀이에요. 그래서 뭔가 조금 답답하게 느껴지기도 했습니다. 그래서 저는 저희 수영장이 좋아요. 암 콜라. 이것도 줄깃해요. 이렇게 수영장 똑 잘 끊겨요. 이에 잘 붙는 재질? 수영 오랜만에 했는데 몸이 뭔가 무거운 거예요. 다행히 그래도 수영한 짬바가 있어서 까먹지는 않았는데 체력적으로 너무 힘든 거예요. 25 3개 돌고 <laughs> 약간 이렇게 숨차다 할까? 쉬엄쉬엄 살살 자유형이랑 평영만 했어요. 근데 자유형 팔 돌리는 게 잘 안 돼. 제가 이쪽 어깨는 잘 돌아가는데 이 왼쪽이 안 돼서 연습을 많이 해야 될 것 같아요. 남은 바나나 먹어볼게요. 전 이게 제일 별로예요. 기대 많이 했는데. 바나나. 시큼. 약간 슈크림 붕어빵 슈크림 맛이에요. 이상하죠? 슈크림인데 시큼해. 나 별로야. 다음은 이거 파인애플 문어. 전 언니 거에만 들어있는 젤리입니다. 아! 한 입에 먹자. 아, 시큼해. 사람들은 이 파인애플 제일 맛있다 하더라고요. 저는 파인애플보다 청포도. 깽깽하죠. 나 사과 맛있어. 근데 거기 수영장이 좋았던 게 안에는 드라이기가 3개밖에 없는데 대신에 아예 옷 입고 나가서 파우더룸이 있는 거예요. 그래서 그 파우더룸에 드라이기도 꽤 많고 준비하기 되게 쾌적한 느낌? 드라이기 전쟁이 없어서 좋았다? 젼언니 젤리 중에 저의 최애입니다. 풍선껌 맛 진짜 맛있어. 진짜 이거 아껴 먹어야 돼. 두 봉이나 샀는데 하나밖에 안 들어있어. 진짜 맛있다. 이거만 10개 먹고 싶다.
젼언니젤리는 질깃질깃 이에 다 들러붙는 맛에 먹어요. 간만에 인생 젤리 만났어. 아무튼 그래서 수영을 잘 하기 위해서 살도 좀 빼고 체력도 좀 기르고 이제 나쁜 거 좀 그만 먹고 그래야 될 것 같아요. 재고가 있으면 한번 출하해보세요. 진짜 좋은 거 완전 강추 강추. 아무튼 수영 등록하고 이거저거 먹고 하는 브이로그는 여기까지. 여러분도 수영 등록하세요. try 해보세요. 아시겠죠? 안녕.